안녕하세요. 스알15 진행을 맡고 있는 소성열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알15 진행을 맡고 있는 황민아입니다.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와 스마트 미디어 N이 공동으로 제작하는 스타트업을 알려주는 15분, 줄여서 스알15는 스타트업 기업과 이들 기업의 반짝이는 아이템이 돋보이는 제품에 대해서 알려주는 방송입니다. 저희 방송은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통해 송출하고 있습니다.
네, 방송 후에는 페이스북에 자동 업로드가 됩니다. 네이버 전자신문 TV캐스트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방송 후에는 전자신문 및 계열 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최대한 많은 분들이 시청 또는 뉴스 콘텐츠로 접하실 수 있도록 업데이트합니다.
네. 스알15 방송은 서울산업진흥원 SBA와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가 경쟁력 있는 스타트업 15개 기업을 뽑아 특집으로 꾸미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이 경쟁력이다. 스알15 스타트업 편, 오늘 그 10번째 순서입니다. 네, 황민아 아나운서.
네, 오랜만에 봬요.
오늘 너무 오랜만에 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네. 지금 상당히 오랜만에.
네.
예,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아니요.
네.
여기 못 와서 못 지냈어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보고 싶으셨죠?
네, 보고 싶었습니다. 네.
네. 네, 대표님, 혹시 마트 쇼핑하실 때, 마트 쇼핑 자주 하시나요?
네. 그래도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예, 마트에, 애들 엄마랑, 아이들 엄마랑, 예, 같이, 예, 가서 쇼핑을 합니다.
네. 네.
예.
네. <clears throat> 저는 쇼핑할 때 가격 비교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대표님도 가격표를 좀 보시나요?
솔직히 말해서 가격표를 많이 보지는 않고요. 예, 근데 신경을 쓰기는 씁니다. 너무 많은 물품들을 브랜드별로 이것저것 다 비교할 수가 없어서 그 중에 써 있는 가격, 그러니까 상품이 A, B, C가 있으면 가격을 보고 가장 저렴한 걸로, 예, 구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대표님이 구매하신 제품이 다른 마트에서는 더 저렴하게 팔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예, 그렇다 정도만? 예.
네, 그럼 오늘 대표님을 포함 마트 쇼핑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주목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가격을 비교할 필요 없이 앉아서 앱과 웹으로 스마트한 장바구니를 추천해주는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내가 구매한 제품을 비용을 20에서 30%까지 절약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5%, 10%만 사실은 좀 저렴해도 상당히 이게 좀, 이게 솔깃 이럴 텐데, 20, 30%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이곳저곳 가다 보면 가격이 워낙 천차만별이라 속는 느낌도 나고, 아마 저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느낌은 좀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황민 아나운서가 그 가격비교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 마트모아에 직접 다녀오셨다고요?
네. 네, 제가 다녀왔습니다.
네.
그 가격 비교부터 구매까지 원스톱으로 알려주는 스마트한 가격 비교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 마트모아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스알 15 황민아입니다. 최근에는 의류나 뷰티 제품을 넘어 온라인 생필품 시장 비율이 지난 5년 동안 20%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생필품 시장의 규모가 어마어마해졌는데요. 그래서 생필품을 구입하는 소비자를 위한 지능형 가격 비교 서비스가 생겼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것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마트모아는 국내 이커머스를 좀 혁신을 해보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들어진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2011년에 세워졌으니까 지금으로 보면 한 5년 정도 됐고요. 지금은 생필품 분야에 집중해서 이 부분을 좀 혁신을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트모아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생필품 소비자를 위한 지능형 장바구니 가격 비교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필품은 잘 아시지만 한 번에 많은 품목을 구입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걸 일일이 하나하나 비교하기에는 너무 번거롭고 힘이 많이 든다는 점에 착안해서 이걸 원스톱으로 한 번에 가격을 비교해주고 가장 경제적인 장바구니를 저희가 만들어서 추천을 해드린다라는 컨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안에는 배송비, 쿠폰, 할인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좀 간편하게 장을 볼 수 있다. 그리고 그 결과 대략 생필품 구입비의 한 20에서 30% 정도를 절약하실 수 있도록 한다. 이게 저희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트모아는 기존에 이제 다른 유명한 가격 비교 서비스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마트모아라는 가격 비교가 왜 필요하냐, 아마 이런 의문을 가지시게 될 텐데, 생필품은 사실은 바로 비교가 되는 상품의 수가 제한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마트에서 판매되는 상품의 한 3분의 1 정도만 비교가 될 수 있는 상품이고 나머지 3분의 2는 비교가 안 되는데, 그 가장 대표적인 예가 신선식품 같은 것들을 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생산지가 다르거나 단지 이런 이유로 비교가 안 되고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사실은 사람이 직접 노력을 들이는 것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해서는 좀 문제가 좀 심각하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걸 사용자를 대신해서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결국은 일종의 표준화에 대한 방법론들을 만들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까지 이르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기존의 가격 비교 서비스와 가장 큰 차이는 상품들을 일종의 공통의 잣대를 만들어서 상품들을 평가하고 그 평가를 기반으로 대체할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고 그런 판단을 기반으로 보다 그 경제적인 옵션들을 저희가 만들어서 제공해 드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실제로는 좀 그 안에 들어가 보시면 되게 복잡한 연산 과정들이 좀 따라가야 되는 일종의 그 거대한 연산 엔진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트를 모아놓고 가격을 비교해주는 마트모아. 마트마다 할인 품목이 다르기 때문에 그동안 여러 마트를 돌며 쇼핑하셨을 텐데요. 나의 장바구니를 진단하고 최적의 장바구니를 추천해주는 마트모아의 서비스를 통해 시간도 아끼고 저렴한 쇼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잘 봤습니다.
네.
네. 와, 그 가격 비교부터 진단과 추천까지 한 번에 이루어지는 스마트한 장바구니 서비스. 반드시 그 스마트폰 사용자들의 어떤 필수 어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마트모아의 양동훈 대표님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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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모아의 양동훈 대표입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마트모아 가격 비교 서비스가 소비자들에게 굉장히 필요할 것 같은데요. 대표님께서 이 가격 비교 서비스를 만들게 된 계기가 마트에서 쇼핑을 하시다가 생각하신 건 아닌지 궁금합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쇼핑하시다가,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네.
제가 아내를 대신해서 장을 자주 보는데요. 이제 가짜 할인에 종종 우리가 좀 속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화가 좀 많이 나고요. 그럴 때마다. 또 이제 언론에서 종종 그 마트들이 가격 가지고 꼼수를 좀 부리는 것들도 언론에서 종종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오고요.
근데 이게 이제 그 개별 개인 소비자가 한 명 한 명의 소비자가 풀기 어려운 문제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자꾸 반복되는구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에 좀 많은 관심을 갖게 됐는데 또 좀 더 들여다보니까 그 당시에 온라인 생필품 시장 규모도 10조 원에 육박하는 상당한 규모였다는 것들, 이제 이런 점들이 복합적으로 이 사업을 본격적으로 이제 좀 해보자라고 이제 한 계기가 됐습니다.
네. 장을 보시다가 또 온라인 쇼핑이든 뭐 오프라인 쇼핑이든 하시다가 이거 관심을 한번 가져보자 했고 10조 시장이네.
네. 네.
오, 이건 뭐 내가 사업을 해야 되겠다. <laughs> 네, 개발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기존의 포털부터 시작해서 종종 가격비교 서비스 관련 앱이나 웹을 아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보신 적이 있습니다. 또 사용하고 계시는 것도 있을 것이고요. 마트모아는 쿠폰, 할인, 배송료까지 포함해서 진단해 주는 게 상당히 인상이 깊었습니다. 기존 출시된 다른 서비스보다 마트모아의 차별화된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대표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희는 뭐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로 이제 차별화 포인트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첫 번째는 생필품 쇼핑에 특화된 가장 편리한 서비스다. 가격 비교 서비스다. 예를 들어서 생필품 한 번에 이제 많은 상품을 사게 되는데 일일이 다 비교하기에는 너무 번거롭고 힘들잖아요. 또 게다가 뭐 얼마 된다고 뭐 이런 또 생각도 또 있으신데
그렇죠.
네.
이 부분을 이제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장바구니 단위로 한 번에 비교를 하고 진단하고 추천해주는 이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대단히 편리한 서비스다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또 그 특징적인 포인트 중에 하나가 결국은 이제 뭐 배송비나 쿠폰 할인 이런 것들이 그 가격에 차지하는 영향이 많기 때문에 또 이 부분들을 반드시 포함해야 된다는 게 저희 숙제였고 저희는 또 그걸 풀었고요.
네.
그런 면에서 이제 편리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요즘 뭐 대표님도 그러시지만 요즘 가격 비교를 보시다 보면 제일 많이 부딪히는 좀 짜증스러운 경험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 본 가격과 쇼핑몰, 실제 판매몰에서 본 가격이 달라지는 경우가
다르죠.
네,
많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 이유가 이제 옵션별로 상품, 많은 옵션들이 개별 상품 하나에 붙어 있을 때가 이제 그런 일이 많이 발생하는데 마트모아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옵션별로 상품을 구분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짜증이 없는 그런 이제 깨끗한 서비스를 경험하실 수 있다는 게 그 마트모아의 두 번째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네.
마지막으로 뭐 오케이, 편리하고 뭐 깨끗해 알겠는데 근데 뭐 어쩌라고 이러실 수 있잖아요.
클린하고.
그래서 마지막 한 방은 근데 저희가 시뮬레이션을 해봤더니 그냥 일반적으로 장을 보시는 거에 비해서 한 20에서 30% 정도 아끼실 수 있더라.
네.
이게 4인 가족 기준으로는 연간 한 200만 원 정도 되는 돈이니까 네, 이 정도면 마트모아를 꼭 써야 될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200만 원. 네. 네.
대표님 말씀처럼 편리하고 깨끗하고 경제적인 삼박자를 두루 갖춘 가격 비교 서비스라 마트모아를 저도 꼭 이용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아까 영상에서도 잠깐 나왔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마트모아 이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트모아 앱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네.
크게 네 가지 기능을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오늘의 가격 페이지를 보시면 소비자분들이 많이 사는 제품들만 모아놓은 섹션이 있습니다. 거기서 용량별로 최저가부터 최고가까지 편리하게 가격을 비교해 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 확인하시는 데는 가장 편리한 서비스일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핫딜 페이지인데, 핫딜 페이지는 그날 그날의 할인 상품들, 특징적인 할인 상품들을 모아서 보여드리는 섹션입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clears throat> 가격이 많이 차이 나면 5배, 6배 정도까지도 차이 나는 어떤 그런 그걸 보실 수 있는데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네.
생필품이 이렇게 많이 차이 나나?
네.
이런 느낌을 받으실 텐데 꼼꼼하게 잘 챙겨보시면 정말 멋진 쇼핑, 아주 경제적인 쇼핑을 하실 수 있게 되는 페이지고요.
네.
이렇게 다 해서 장을 보시고 나도 마지막으로 여전히 찜찜하잖아요.
네네.
네.
배송료는 어떤가, 이런 고민도 많이 하시고 잘 봤나 장을
네.
네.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 이럴 때 마트모아의 쇼핑 진단 기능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이 쇼핑 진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모든 비용을 다 포함해서 현재 장바구니에서 더 절약 가능한 최대 절약 가능 금액까지 알아서 보여드리는 이런 구성이고요.
네.
추천 장바구니까지 같이 비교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손쉽게 비교해 보시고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장을 정리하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결제가 좀 편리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은 저희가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 못하지만 마트의 결제창을 바로 붙여서 주문 전송을 누르면 마트 결제창이 바로 띄워지기 때문에 마지막 결제까지도 편리하게 마치실 수 있게 됩니다.
네. 지금 한 4가지 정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상당히 저희 지금 시청하신 분들 관심이, 예, 많아, 상당히 관심들을 지금 나타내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좀 전에 잠깐 제가 언급하긴 했었는데, 정말 신기한 게 소비자들이 고기를 산다고 하면요, 원산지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고 소비자가 원하는 품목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브랜드별 가격도 다르고 거기다 배송료, 또 할인, 쿠폰을 적용시키는 경우의 수까지, 정말 저희는 사실 실질적인 계산은 안 하지만 이게 다 계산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계산이 다 된다는 이야기시죠?
네, 물론이죠.
그러니까 저희가 계산을 하지 않아도.
네, 네, 맞습니다.
네. 정말 훌륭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대표님, 도대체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에 이런 게 모두 다 구현이 가능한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생필품은 그 상품의 속성들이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이 상품들 간에 비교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비교가 될 수 있는 상품들과 비교되면 안 되는 상품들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네.
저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스마트 가격비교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좀 어려운 말인데 좀 예를 한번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면은요.
네.
만약에 대표님께서 유기농 국산콩 두부를 어느 브랜드 하나를 고르셨다면 저희는 대표님이 아, 이 두 속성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구나.
네.
그래서 그 두 속성에 부합하는 보다 경제적인 상품들만 추려가지고 추천해드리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기농 또 국산. 네, 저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럼 거기에 맞는 비싼 상품들을 추천해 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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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건 두부의 경우고 뭐 다른 상품들도 그런 속성들이 다 달라지는데 그런 속성들에 대한 그 준비가 저희가 안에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보통 사람들이 실제로 어떤 상품을 살 때 내리는 의사결정 과정과 매우 유사한 어떤 그런 추천 과정, 진단 과정 이런 것들을 거쳐서 상품이 추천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일단은 지금 저희 화면으로도 계속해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또 요런 형태구나라고 이제 바로 마트모아에 대한 어플 관심을 좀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대형마트와 온라인 쇼핑몰 직원들이 이 서비스를 경험하고 나타낸 반응이 상당히 좀 독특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도대체? 예.
그 뭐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요.
네.
하나는 일단 좀 겁난다. 사실이라면 되게 겁이 난다라는 이제 반응들을 많이 보이셨고요.
구현이 가능할까?
근데 네. 근데 그 전에 그보다 이제 더 좀 그 재밌었던 반응은 아, 저 사기다.
네.
말도 안 된다. 도대체 우리가 이쪽 업계에 발을 들여놓은 게 몇 년인데 그런 얘기는 듣도 보도 못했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일례로 대형 온라인 쇼핑몰 담당자 몇 분께서 저희 회사를 방문하셨는데 그 벤처캐피탈 소개로 그분들이 사기꾼들이다.
네, 네. 네.
틀림없이. 하지만 한번 보러는 가겠다 해서 오셨는데 보시고 나서 깜짝 놀라시고 가셨습니다.
네. <laughs>
<laughs> 맞아요. 저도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직접 보고 나서는 믿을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커져가는 생필품 시장에서 마트모아의 밝은 미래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대표님, 마트모아의 추후 목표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2016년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이제 2017년도의 목표.
네네.
네.
생필품 쇼핑과 관련된 가장 사랑받는 앱이 되는 게, 서비스가 되는 게 저희 목표일 것 같고요.
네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저희가 좀 단계적으로 내년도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예를 들면 첫 번째로는 이제 보다 많은 쇼핑몰을 저희 서비스를 통해서 경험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단기적으로는 대형 온라인몰부터 동네에 있는 슈퍼마켓까지 가격을 저희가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이제 큰 목표가 되고요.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이제 배송과 결제 부분이 저희가 아직 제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좀 불편함들이 있으셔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이제 두 번째 목표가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좀 더 personalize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들까지가 저희가 이제 궁극의 큰 그림으로 잡고 있는 내년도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온라인 생필품 시장이 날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다. 또 지난 몇 년 동안 20%를 넘는 성장세를 지속하고 있다. 이런 뉴스들도 있고요. 또 가격 비교를 통한 구매 비중이 사실은 많은 비교를 좀 해서 좀 알뜰 소비, 이렇게 경제적인 소비를 좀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 5% 미만에 이르고 있다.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새로운 스마트 쇼핑 서비스가 추후 지배적 사업자가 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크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트모아가 그 지배적 사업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대표님, 이렇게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laughs> 방송 시간이 거의 다 돼 가는데요.
아, 네.
오늘 방송 출연하신 소감, 그리고 이야기를 워낙 잘해주셔가지고 전하지 못한 말씀, 이
맞아요.
네.
말을 꼭 좀 하고 싶었는데 전하지 못한 말씀이 있다면 이야기 좀 해주시죠.
먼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소 대표님 이하 스알 제작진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든든히 저희를 지원해 주신 서울산업진흥원 SBA 여러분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덕분에 마트모아를 많은 분들께 소개드릴 수 있는 소중한 자리를 가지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이 궁금하실 땐 마트모아 앱을 꼭 켜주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훨씬 더 편안해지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Simply Smart 마트모아의 양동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대표님 너무 멋있으세요.
맞아요.
예.
<laughs>
오늘 바쁘신 가운데 또 저희 스튜디오까지 직접 또 찾아주셔서 또 좋은 말씀 해주신 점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타트업이 경쟁력이다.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와 서울산업진흥원 SBA가 함께 준비한 이번 스알15 스타트업 특집 10번째 방송 마트모아 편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마트모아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마트모아를 쳐주시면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마트모아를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마트모아를 치시고 앱을 다운받으시면 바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왠지 많은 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고 마트모아에 대해 관심을 많이 가지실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정말 바로 안드로이드 들어가서 검색을 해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 네.
예.
네. 다음 주 방송 예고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 반려견을 집에 놔두고 외출을 하거나 출장 혹은 여행을 가게 되면 걱정되고 제대로 일도 보지 못하셨을 텐데요. 이 문제를 해결해줄 스마트 펫 케어 제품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마트모아는 안드로이드 버전에서 바로 검색하시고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요.
네.
iOS 관련 앱은 내년 상반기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이폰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저희 방송 관련 문의가 상당히 많습니다. 출연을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우리 회사도 알리고 싶다 등 방송 시대에 맞게 관심이 뜨겁습니다. 방송 관련 문의는 스알15 강사완 담당 PD에게 하시면 됩니다. 아래 자막이 나갈 텐데요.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메일 주소와 전화로 문의를 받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방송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상당히 저희는 또 의미 있는 제품을 소개해 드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혹시 운명의 날 믿습니까? 네, 운명의 날. 여러분에게 있어서 어떤 운명의 날이 있습니까? 내일이 아마도 운명의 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일 아마 조간신문에 운명의 날이 밝았다라는 어떤 헤드라인을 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저희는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방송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